안녕하세요. 지적인TV Latte mental입니다. 원리를 풀어주는 방송 신패러다임 채널. 여러분도 비밀이 있나요? 다들 한두 가지씩은 가지고 있죠? 어, 비밀이라기보다는 약점이나 아킬레스건 정도겠죠? 내가 남에게 비밀이라고 옮기면 그게 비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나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면 또 비밀이 아닐 수도 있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원래 정해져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의미와 단어를 부여함에 따라 바뀌는 건 아닐까요? 자, 오늘의 주제, 비밀에 대해서 책에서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스승 책 이 권 대화편 비밀입니다. 질문. 대화를 할 때 간혹 이건 무덤까지 가지고 가야 한다. 너만 알고 있어라. 고 했는데 어느새 말이 새어나갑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문제로 당한 사람이 어디 한둘이겠느냐. 답부터 말하면 세상의 비밀은 절대 없다. 너만 알고 있어라 하며 말을 했다면 이미 비밀은 끝났다. 비밀이 되려면 네 입에서 아예 그 말이 나오지 않아야 된다. 원천 봉쇄를 해야 된다는 말이다. 아무리 너만 알고 있어라 하며 상대에게 말했을지라도 내일 또는 한 시간 후에 둘 사이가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바로 비밀이 새어나가 버린다. 앞에서 말했듯이 어떤 말을 전했으면 그 말을 가지고 노는 것은 이제부터 상대에게 달려있지 네가 어떻게 할 수 없다. 즉, 한 번 나간 것은 다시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이다. 그래서 네가 잘못했다면 잘못한 만큼 회초리로 돌아오고 네가 잘했다면 잘한 만큼 존경으로 돌아온다. 네 입에서 떠나 상대의 귀로 들어간 것은 더 이상 네가 조정하지 못한다. 즉, 세상에 나간 것은 절대 비밀이 지켜지지 않는다. 그러니 상대가 비밀을 지켜주겠다고 하는 것도 절대 믿지 마라. 이것은 네가 가지고 있을 때만 비밀이 되고 지켜질 수 있다.
그러나 간혹 사람들은 친구에게도 부모에게도 말 못하던 자신의 비밀이나 어려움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말하는 경우가 있다. 왜? 사람은 발설을 해야만 고쳐지거나 풀 수 있기 때문이다. 이때 아무에게나 발설을 해도 되느냐? 아니다. 오직 스승에게만 해야 한다. 즉, 스승에게 자신의 어렵고 갑갑하고 막혀있는 것을 말하면서 바르게 잡아달라고 해야 하는 것이다. 이때 스승이라는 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들은 것을 죽을 때까지 비밀로 가지고 가야 한다. 이것이 성직자이다. 성직자는 이름만 성직자가 아니라 자신의 행함이 성스러운 자여야만 한다. 즉, 인간에서 사람으로 성장을 다하여 상대를 대하는 자로 그런 사람에게 스승이라는 이름이 붙는 것이다. 그러나 스승이라 하여 처음부터 무조건 믿고 따르면 안 된다. 아, 내가 믿을 수 있는 분이다. 이분에게 가르침을 받고 의논하리라 는 생각이 들더라도 제일 길게 백 일은 생각하고 짧더라도 삼 일이나 칠 일은 생각해 보아야 한다. 그래도 안 되면 이십일 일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 그렇게 해야 상대를 알고 내 안의 것도 끌어내어 의논할 수 있다. 그냥 쳐다보고 좋다고 무조건 내놓으면 분명히 당하니 의논할 때에는 상대가 너의 의논 상대가 되는지부터 신중하게 먼저 타진해 보아야 한다. 이때 스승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너의 어려움과 너의 생각을 전부 던져보아 그 고통을 쓸어안을 수 있는 사람인지 먼저 확인을 해보고 나서 모든 것을 흡수하고 좋은 에너지를 내어주는 사람, 즉 네가 아무리 포악한 성격을 내놓아도 그것을 모두 흡수하고 좋은 에너지를 내어주는 사람을 너의 스승으로 모셔야 한다. 그리하여 스승에게 너의 어려움과 풀지 못하는 것을 하소연하고 털어놓게 된다. 이때는 비밀을 지켜달라고 내놓는 것이 아니라 전부 정리를 하기 위해서 내놓는 것이다. 스승 역시 본인이 스승이 되고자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스승으로 모시고 맞이하려는 사람의 마음이 동해야 스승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많이 알아도 그 사람에게만은 스승이 될 수 없다.
그러므로 스승이 아닌 자에게 처음부터 네 속의 것을 내놓으면 상대는 그것을 약점으로 삼아 너의 목을 조르게 된다. 지금까지 사회에서 일어나는 행태가 바로 이것을 몰라 다 당했던 것이다. 정말 우리는 많은 걸 속에 담아놓고 어디 털어놓을 데가 없었네요. 여러분은 진정으로 자신의 어려움을 털어놓을 스승 같은 분이 계실까요? 저도 책 강의 주인공인 진정 스승님을 뵀는데요. 정말 속의 거 다 털어놓고 상담받고 싶더라고요. 어느 유명한 연예인 스님처럼 답도 없는 선문답 같은 소리도 아니고 박수 무당같이 꼭 집어서 이렇게 하라가 아닌 네가 이렇게 된 원리를 짚어주더라고요. 저 안에 많은 모순을 고쳐나가기 시작했죠. 지금은 답답한 게 없으니 내가 좋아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여러분도 이제 자신을 돌아볼 때가 됐습니다. 내가 어떻게 의미 있게 살아갈지요. 그것이 우리의 생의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시간은 대화 사 편 솔직한 대화편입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달아주세요. 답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